꽂혀가지고 맨날 고데기만 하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. 요거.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교수님 같죠? 제가 머릿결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보이시나요? 안 내려가는 게? 이걸 한번 뿌려볼게요. 오른쪽에 여기다가. 오, 되게 잘 되겠죠? 비끼긴 비끼는데 아직 제대로는 안 비껴져요. 또 부드럽게, 엄청 부드러워. 짠! 머리를 다 말리고 왔어요. 어떤가요? 머리가 손으로 빗어도 잘 빗겨져요.